안녕하세요. 지무크 자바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컴퓨터공학과 황희정 교수입니다. 네, 이번 강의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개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먼저 컴파일러와 개발 도구, 그리고 변수와 자료형, 조건문과 반복문 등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특정 프로그램 언어와 관계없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바를 배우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와 관련된 용어들과 또 주요 개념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네, 강의 자료는 온라인 강좌 사이트에 공통기초, 그리고 프로그래밍 개념 잡기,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 개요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프로그램 언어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자, 여러분들이 지금 자바를 배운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러한 프로그램 언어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따라서 특정 언어에 대한 구체적인 문법이 아니고 주로 개념적인 관점에서 어떤 프로그램 언어를 사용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용어와 그리고 개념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먼저 컴파일러와 개발 도구입니다. 자, 프로그램 언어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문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자바나 C로 프로그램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지만 이 문법 자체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영어 구문으로 되어 있죠, 사실은. 따라서 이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실행을 할 수 있겠죠. 이 과정을 우리가 컴파일이라고 하고요. 컴파일러가 바로 그런 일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C 언어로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C 컴파일러가 필요한 거고, 자바로 언어로 개발하면 자바 컴파일러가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컴파일된 결과물들은 특정 하드웨어나 그리고 운영체제에서 실행 가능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리눅스에서 개발을 하게 되면 만들어진 결과물, 예를 들면 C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리눅스에서 실행 가능한 형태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즈에서 만든 프로그램의 결과물은 윈도우에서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윈도우에서 실행된 실행 파일을 리눅스에서 실행하면 실행이 안 되고, 역시 리눅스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윈도우에서 실행해도 실행이 되지 않죠. 자, 그런데 컴파일하는 프로그램 소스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실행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윈도우즈에서 라즈베리 파이 혹은 스마트폰용 프로그램을 개발한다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윈도우즈랑 스마트폰이나 라즈베리는 운영체제와 하드웨어 구조가 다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라즈베리 파이 혹은 스마트폰에서 개발 도구, 해당 운영체제에서 개발 도구를 구동시키고 컴파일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예를 들면은 뭐 스마트폰에서 우리가 화면도 작은데 여기 개발 도구를 실행하고 코드를 작성한다거나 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윈도우에서 개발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 컴파일된 결과는 어디서? 네, 스마트폰에서 혹은 라즈베리 파이에서 실행 가능한 버전으로 컴파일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우리가 크로스 컴파일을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컴파일러의 옵션을 이용을 해가지고 서로 다른 하드웨어 상에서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컴파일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자바 언어의 경우에는 가상 머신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딱히 크로스 컴파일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바에서 만들어진 컴파일 결과물은 특정 하드웨어가 아니라 자바 가상 머신에서 해석되는 바이트 코드이기 때문에 맥에서 컴파일을 하든 윈도우에서 컴파일을 하든 모든 자바 프로그램은 서로 다른 하드웨어나 운영체제에서 실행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상머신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자, 다음은 인터프리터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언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바로 앞에 설명했던 컴파일이 필요한 컴파일 언어가 있고, 그 다음에 컴파일 과정 없이 실행하는 인터프리터 언어가 있습니다. 자, 인터프리터 언어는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컴파일하지 않고 인터프리터라는 도구에 의해서 실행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일반적으로는 컴파일을 통해서 실행을 하는 것이 인터프리터를 통한 실행보다는 빠르게 실행이 됩니다. 그렇지만 만일 소스 프로그램의 크기가 매우 크다면 이 컴파일하는 과정이 상당히 긴 시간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처음 프로그램 언어를 공부할 때는 컴파일하는 과정이 거의 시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스 코드가 수십 라인에서 수백 라인 미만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소스 코드의 양도 많고 또 복잡한 라이브러리들을 이용을 해서 컴파일을 하다 보면은 컴파일 자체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스 하나를 변경하고 다시 컴파일하고 실행하는 일련의 과정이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죠. 네, 그렇지만 인터프리터의 경우에는 즉시 실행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가 빈번히 수정이 되는 경우에는 이러한 인터프리터 언어가 유리할 수도 있죠. 대표적인 언어로는 파이썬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루비, 펄 이런 것들이 보통 스크립트 언어들인데 이러한 스크립트 언어들이 보통은 인터프리터 기반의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개발 도구입니다. 자, 개발 도구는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 작성과 컴파일에 도움을 주는 일종의 소프트웨어입니다. 개발 도구 역시도 소프트웨어이고요. 기본적으로 컴파일러는 command line interface를 통해서 실행하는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규모가 큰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는 컴파일 과정이 상당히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빌드 도구들을 사용을 합니다. 자, 이러한 빌드 도구에는 make, 또 Maven, Gradle이라는 도구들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자바에서는 지금 Maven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최근에는 이제 Gradle로 또 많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Maven도 많이 사용하고 또 최근에는 Gradle이 점점 많은 사용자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도구들을 개발 도구에서 빌드 도구를 통해 가지고 컴파일 관리를 자동으로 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개발은 간단한 CLI 환경으로도 충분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관리한다거나 또 소스 코드 편집기의 다양한 기능, 코드 highlighting, 또 자동 완성, API에 대한 매뉴얼, 또 프로그램을 개발하다 보면 소스가 변경되는 일이 발생을 하죠. 그런데 이 변경된 소스 코드로 인해서 다른 소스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관련된 코드를 함께 고쳐주고 관리해주는 refactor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개발 도구에서 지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디버깅이나 또 소스 관리를 하기 위한 GitHub 협업이나 소스 관리하기 위한 GitHub, 또 CI, 요즘 데브옵스 등에서 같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CI 시스템과의 연계 등을 통한 작업에 있어서는 통합 개발 환경, 일명 IDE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가 유명하죠. MS 쪽에서는. 그리고 자바 쪽에서는 이클립스, 그리고 IntelliJ라는 도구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경량의 웹 개발이나 또 최근에 프론트엔드 개발에 주로 많이 쓰는 툴은 Visual Studio Code나 또 아톰과 같은 기존에는 이제 텍스트 편집기였는데 이게 이제 거의 IDE 수준으로 최근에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도구들을 여러분들 개발 목적에 따라서 선택하고 사용을 해야 되죠. 그렇지만 그 개발 도구가 기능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고요. 그만큼 많은 용량과 또 컴퓨팅 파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프로그램을 너무 저사양의 컴퓨터에서 이러한 그 대규모의 개발 도구를 사용을 해서 개발을 한다면 개발 도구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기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바는 이클립스가 조금 더 가볍게 쓸 수 있는 도구이고요. 그 다음에 IntelliJ가 기능이 많은 반면 속도가 살짝 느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좋은 컴퓨터 사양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프론트엔드 개발하는 최근에 Visual Studio Code를 절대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여러분들만의 개발 도구를 선정을 해야 되고 익숙해질 필요가 있겠죠. 네, 다음은 변수와 자료형입니다. 프로그램 언어를 배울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변수, 그리고 이러한 변수의 타입을 지정하는 자료형이 제일 먼저 나오는 용어들입니다. 자, 먼저 변수부터 살펴보죠. 변수는 말 그대로 변하는 수예요. 자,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공간이란 무엇일까요? 예, 컴퓨터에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메모리. 그래서 이러한 컴퓨터의 메모리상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들을 이렇게 저장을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변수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컴퓨터의 메모리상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는 그런 공간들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람이 2 더하기 8은 10이라는 연산을 할 때 10이라는 계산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순간적으로 2라는 값도 기억해야 되고 8이라는 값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산된 결과가 10이라는 것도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컴퓨터는 그런 것들을 저절로 할 수는 없고 우리가 프로그램 언어상에서 변수를 통해서 이러한 데이터를 넣고 연산하는 과정을 거쳐야지 됩니다.
자, 다음은 간단한 변수 사용의 예인데요. 문장의 끝은 보통 이렇게 세미콜론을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신 프로그램 언어들은 굳이 안 넣어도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num1이라는 변수에 2라는 값, num2라는 변수에 8.2라는 값, 그리고 result 결과에는 이 두 개의 변수 값을 더하라 라는 연산을 수행을 하고요. 그리고 그 결과가 이제 result 변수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과거의 프로그램 언어들은 주로 컴퓨터 친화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 사람이 컴퓨터가 되어서 컴퓨터가 처리하는 과정을 그대로 사람이 정의해주고 또 순서에 따라서 해야 할 일들을 기술해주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옛날에 프로그램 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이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 컴퓨터의 내부 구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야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쉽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러한 변수에 들어가는 데이터들은 모두 숫자 데이터였습니다. 물론 이제 그 캐릭터 타입이라 그래서 문자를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그것들도 다 숫자였습니다. 이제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최근에 프로그램들은 문자, 문자열 등이 더 많이 쓰이게 되죠. 그리고 객체지향 프로그램이 오면서 데이터가 숫자가 아닌 객체 타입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뒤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할 거, 변수라는 것은 바로 메모리를 할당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즉, 어떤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메모리에 공간을 할당하고 데이터를 보관하는, 네, 그것이 바로 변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변수를 선언할 때 데이터의 크기를 지정해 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우리가 이제 메모리 공간에 어떤 데이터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A라는 변수의 값을 집어넣었어요. 자, 그러면 메모리라는 공간은 사실 이렇게 굉장히 연속된 공간입니다. 이렇게 연속된 공간인데 내가 지금 A라는 공간을 여기까지 쓸 것이냐 아니면 여기까지 쓸 것이냐, 예, 이걸 컴퓨터한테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야 새로운 변수 B라는 변수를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사용할 것인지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A가 어디서 끝나는지 모르면 B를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만약에 A를 세 자리만 사용하겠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다가 B를 시작한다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A의 데이터가 이걸 넘치게 되면은 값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겠죠. 그럼 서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불필요하게 많은 공간을 잡아 놓는 것은 또 메모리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넉넉하게 A 공간을 할당을 했으나 실제 데이터는 이 공간을 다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메모리 낭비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 타입을 잘 선택해서 쓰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자료형, 즉 데이터 타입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그 변수에 들어가는 데이터의 유형, 즉 형태에 따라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크기를 정의해 놓은 몇 가지 형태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자료형에 따라서 변수에 할당되는 메모리 크기가 달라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num1, num2 이렇게 선언을 했었는데요. 이제 실질적으로는 변수만 선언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이렇게 데이터 타입을 선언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는 int 타입이다. 우리가 저장하는 데이터는 더블 타입이다. 이렇게 타입을 지정을 해 주어야지 됩니다. 그래야 각각의 변수의 메모리 공간을 적절하게 할당을 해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데이터 유형과 또 자료형은 특정 프로그램 언어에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명칭들이 있고요. 거의 비슷하기는 하지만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감안해서 보도록 하고요. 데이터 유형은 거의 비슷합니다. 기본적으로 정수형 데이터가 있죠. 숫자로만 이루어진 정수형. 그 다음에 실수형 데이터는 소수점을 포함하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진위형 데이터는 true, false, 참, 거짓 등을 표현하는 자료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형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알파벳 글자 하나를 저장할 수 있는 문자형이 되겠고요. 문자열은 말 그대로 문장을 저장할 수 있는 단어나 문장을 저장할 수 있는 형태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료형이 되겠습니다. 자, 정수형 데이터는, 정수형은 기본적으로 int형을 가장 많이 쓰고요. 자바 같은 경우에는 byte, short, int, long과 같은 타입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수형은 이제 float이라는 타입도 있고요. 더블이라는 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긴 데이터 타입은 long double이라는 걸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boolean, true, false는 bool이라는 타입을 쓰는 언어도 있고요. boolean이라는 표현을 쓰는 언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true는 1이고 false는 0이다 라고도 매핑해서 사용하는 언어가 있기도 합니다. 문자형의 경우에는 이제 보통 캐릭터를 쓰고요. unsigned 캐릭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문자형은 숫자예요. 예를 들면 이제 알파벳 대문자 A를 저장하면 실제 컴퓨터에 저장된 값은 65입니다. 그래서 변수 값을 출력해 보면 65라는 숫자가 출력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문자열이 되겠고요. 문자열은 쌍따옴표 안에 이제 우리가 단어들의 조합들을 사용할 수 있죠. 이거는 50이라는 숫자 값이지만 실제로는 쌍따옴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자체도 문자열이 되는 겁니다. 얘는 연산이 불가능하죠. 자, 자바 같은 경우에는 string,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의 포인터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한 것처럼 문자의 경우에는 숫자형에 준하고요. 아스키 코드 테이블이라는 걸 통해서 해당 코드 테이블에 있는 문자 값이 출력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C 언어 계열에서는 보통 이제 캐릭터형이 1바이트 단위고요. 자바의 경우에는 캐릭터를 유니코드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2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이 UTF-8이라는 유니코드이기 때문에 2바이트가 한글 처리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네, 참고로 최신의 프로그램 언어들은 사람 친화적입니다. 따라서 자료형이나 크기 혹은 메모리 할당과 반환 같은 작업들을 개발자가 직접 하지 않는 쪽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자바스크립트만 하더라도 자바스크립트는 타입 선언을 하지 않죠. 그리고 새로 나온 코틀린이나 또 스위프트 이런 언어들에서도 자료형을 선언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자료형을 인식을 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또 타입 추론이라는 기능이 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자료형을 선언하지 않고 원하는 자료형을 그대로 사용을 하거나 특정 데이터를 매핑하면 자료형이 자동으로 인식이 되거나 하는 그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C나 자바와 같은 전통적인 언어들은 반드시 자료형을 명시적으로 선언해 주어야지 됩니다. 예, 다음은 조건문입니다. 조건문. 조건문은 프로그램의 로직, 즉 논리적인 흐름이죠. 구현에 필요한 구문으로 특정 조건에 따라서 수행문을 분기, 나눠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조건문 사용이 얘인데요. 예를 들면 ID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하는 경우, 자, 이 경우에는 어떤 조건이 성립이 돼야 되냐면 둘 다 맞아야 되겠죠. 어느 한쪽만 맞아도 안 되니까 ID도 성공이고 비밀번호도 성공이면 로그인이 성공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게 되는 거죠. 네, 조건문 사용해서 얘가 되겠고요. 또 게임 프로그램에서도 어떤 미사일 발사 버튼을 누르는 경우 남아있는 미사일이 0이라면 더 이상 발사가 되지 않거나 혹은 파워가 10 이하인 경우에는 뭐 비행기가 서서히 추락하게 한다거나 뭐 이런 로직을 구현할 때도 조건문을 사용할 수 있겠죠.
예, 다음은 조건문의 사용 예입니다. 예를 들면 if라는 문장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파워가 10보다 이하면 slow down이라는 method를 호출해라 라는 뜻이고 else if 그렇지 않고 파워가 100보다 큰 경우에는 go faster 라는 method를 호출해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스위치문의 경우에는 if, else if문과 유사한 구조이지만 입력 그 변수값에 따라서 케이스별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조를 제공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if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더 간결하게 처리할 수 있죠. 다만 if보다는 요 블럭 부분의 처리가 다소 불편하기 때문에 수행해야 될 문장이 많다면 if가 더 적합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케이스문이 훨씬 보기에 깔끔한 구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삼항연산이라고 해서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이 값이 반영이 되거나 이게 이제 참일 때, 여기가 이제 실패일 때입니다. 그래서 실패일 때는 이 값이 반영이 되고 이런 문장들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조건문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다음은 반복문입니다. 반복문은 특정 조건에 따라서 동일 작업을 반복해서 수행하기 위한 구문이죠. 그래서 조건문과 함께 프로그램의 로직을 설계할 때 꼭 필요합니다. 자, 특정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만든 로직, 그래서 반복해서 동일한 로직을 처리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러한 알고리즘 구현에 이러한 조건문과 반복문이 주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자, 반복문 사용의 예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문장은 for문입니다. for문의 대표적인 사용 형태는 시작과
모든 노래를 이미 재생합니다.
그 다음에 네, for문은 시작과 종료 조건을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증감식을 통해 가지고 조건을 변경하게 되죠. 상태를. 그리고 수행할 문장을 여기다 작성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나 자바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고요. 다음은 for in이라는 형태입니다. 이게 무슨 형태이냐면 우리가 for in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요. 자, 오른쪽이 집합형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배열이나 리스트와 같은 집합형 데이터가 되겠고요. 이러한 집합형 데이터로부터 데이터를 하나 꺼내서, 물론 이제 집합형 데이터의 크기만큼 반복하면서 데이터를 하나 꺼냅니다. 그래서 하나 꺼낸 데이터 타입은 예를 들면 멤버 타입이다 이거죠. 그래서 요 m을 이용을 해서 여기서 이제 출력을 하거나 뭐 기타 다른 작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집합형 데이터를 이렇게 순환문으로 구현한 for each 혹은 for in의 형태의 구문들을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while문입니다. While문은 특정 조건이 수행하는 동안, 참인 동안 문장을 계속 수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파워가 10보다 큰 경우에 계속 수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while문을 사용할 때 이 파워의 조건이 바뀌지 않으면, 여기서는 파워를 이제 할 때마다 감소시키고 있죠. 그래서 파워가 변경되지 않는다면 이 문장은 계속 수행이 되는 거죠. 무한 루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ile문을 쓸 때 주의할 점은 반드시 조건을 변경시켜주는 구문이 중간에 들어갈 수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 언어의 개요, 반복문까지 살펴봤고요. 예, 함수는 다음 동영상 강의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